어, 오늘은 어, 비밀번호 없네요.
<clears throat> 예. 예.
네.
예, 지금 예, 그 고펑님 아이디가 고펑바보로 돼 있으신 분이 고펑님이시죠?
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 반갑습니다. 고펑님 먼저 좀 인터뷰를 진행을 해보려고 그래요.
네.
예, 일단은 뭐 팀장은 아니시지만 일단은 고펑님이 예, 그 이번에 올, 그 결승에 오른 거는 롤챔스 참가 사상 처음이잖아요.
네. 아, 제가 처음 참가했어요, 이번에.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뭐 일단은 첫 참가에서 결승에 오른 소감 같은 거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일단 저는 사실 롤을 잘 못해요. 제가 할 줄 아는 챔피언이 몇 개 안 되고, 그래서 되게 챔피언 폭이 좁고 보는 시야도 좁았는데, 이번에 어, 알챔스 참가하면서 정말 많은 걸 배울 수 있었던 그런 대회인 것 같습니다.
예. 예. <laughs> 아, 굉장히 겸손한 인터뷰네요. <laughs>
그 오늘 리벤지 매치잖아요.
정말이에요. 네.
그 오늘 어떻게 경기 양상 어떻게 예상하시는지.
어, 일단 저번에 저희가 일 승 이 패로 졌어요. 승패패로 졌는데 그때 너무 아쉬워가지고 어, 복수하려고 저희가 단단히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멋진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고펑 선수 같은 경우에는 포지션이 변동이 있잖아요. 정글러도 했다가 뭐 서포터도 했다가 하는데 사실 이번에 라인전을 만약에 하게 된다 그러면은 적 팀이 이제 bottom 라인이 생각보다 굉장히 강하거든요.
네.
<laughs> 루비드코어 팀이 이제 bottom 라인이 굉장히 강한데 그 상대를 상대로 이제 뭔가 솔킬이라든가 이런 걸 좀 낼 자신 같은 게 있는지.
네.
<laughs>
어, 저희 팀은 일단 솔킬 욕심은 없고요. 저희는 bottom 라인전에서 항상 지고 들어가는 <laughs> 그런 전, 예, 그게 전략이 아니라 좀 피지컬이 좀 딸려서 항상 지고 들어가는 모습이었고요.
예. 아, 항상 지고 들어가는.
대신 이제 그 트타이신 승범님이 후반 캐리력이 되게 좋아요.
예. 예.
처음에는 좀 눌리는 모습이 있을지 몰라도 후반에 가서는 굉장히 활약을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좀 버틸 때까지 버티고 후반에 활약을 하자 이런 입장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팔 팀에서 가장 꺼-, 까다로운 상대로 누구를 꼽으시나요?
아, 육 팀에서요? 예.
예. 아, 예. 육 팀에서. <laughs> 제가 말을 잘못했네요.
예. 일단 저는 그 눈치님, 서포트 하시는 눈치님께서 너무 잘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정글 아니면 서포트를 하는데 그 제가 잔나를 그나마 제일 잘하고 나머지는 잘 못해요.
예. 아.
근데 잔나를 뺏기거나 밴 당하면은 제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발 잔나를 저한테 좀 주시기를 <laughs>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뭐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마디만 해주시겠어요?
네, 그 저희 팀은 일단 연습 게임을 하면은 항상 져요. 저희가 막 팀랭을 돌리는데 맨날 져가지고 아, 우리 안 되겠다 이런 서로 이제 서로 막 이제 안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출발했는데 어떻게 보니 하다 보니까 운이 좋아서 결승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다른 분들 하도 잘하셔서 저희가 음, 팀원들을 믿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승까지 예, 노려보고자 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인터뷰 감사드리고요. 지금 이 인터뷰는 <laughs> 우리 알지롱 오, 알지롱 오너 <laughs> 고펑님 인터뷰였습니다.
네,
자,
이거 인터뷰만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따서 명전으로 올리죠.
예, 이거 사운드 따서 나중에 명전에 올려주세요.
안 돼요.
예. <laughs> 자, 다음은 자 이제 육 팀이시죠? 루팅 육 팀 팀장 루비드코어 선수 인터뷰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류드코입니다. 네.
예, 예. 어, 일단은 올펜, 올펜님이 한번 여쭤보고 싶으신 거 있으면은 먼저 한번. 올펜님?
제가 해도 될까요, 그럼?
예, 예.
아, 지난주 패자조 결승전 그 이제 저 칠 팀이랑 이제 코라님 팀이랑 했는데 사실 둘 다 본선에서 이제 이겨서 올라가셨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지난주 경기 어떻게 보셨는지.
어, 지난주에 일 경기는 되게 one side하게 흘러가서 그냥 봤고, 이 경기 때 스킨세일님 쪽 팀이, 전 솔직히 스킨세일님이 올라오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예.
왜냐면 코라님네 팀원분들이 너무 자, 잘하셔서 그 승자조 결승전 하고도 제가 인터뷰 때 코라님 팀으로 또 안 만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clears throat> 결국에 또 이렇게 만나가지고, 아 근데 진짜 자, 너무 잘하셔서 이번에도 되게 어, 전략을 좀 짜, 짜놨습니다. <laughs>
어, 그때랑은 다른.
네.
아, 예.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럼.
<laughs> 네.
예. 아, 그리고 이제 우리 이제 육 팀이 저거잖아요. 로얄 로더잖아요. <laughs> 단 한 번도 안
로얄 로드?
쭉 이기고.
지고 쭉 올라오는. <laughs> 예.
아, 네네네.
여태까지 패배를, 패배 한 번의 패배도 없이 쭉 올라왔었는데.
그러니까 스크림도 굉장히 강했어요.
네.
예선 시작하기 전에.
그러니까요.
네.
예. 근데 제가 이제 그냥 딱 보기에는 그 팀원들의 티어가 다른 팀들에 비해서 좀 높은 게 아니냐.
네네.
<laughs>
아, 튀어가요?
예, 티어가 다른 팀에 비해서 평균 티어가 좀 높은 게 아니냐 이런 말들이 조금 있었는데요. 제가 보기에도 살짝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우리가 이긴 게 팀워크다 아니면은 개개인의 피지컬이다 어느 쪽에 좀 무게가 둔다고 보십니까?
어, 저는 솔직히 둘 다라고 생각해요.
<clears throat>
이게 개개인의 피지컬도 되게 좋거든요.
네.
뭐 눈치님이라든지 아니면 뭐 원딜 하시는 나, 나이트 매드니스님이라든지 뭐 데이, 데이트리퍼님이라든지 저기 닥터 카스테라님이라든지 다 잘하시는데 처음에 그 팀이 결성되고 몇 판 돌릴 때는 되게 좀 안 맞는 부분이 있었는데 계속 연습하면서 이게 팀 게임으로 이렇게 맞춰지는 게 이게 점점 그 실력이 늘면서 되게 어 뭐랄까 이렇게 보통 캐릭터를 하면 솔랭용이다 뭐 이런 게 있고 아니면 이게 팀랭용이다 뭐 이렇게 해서 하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뭐 그런 것처럼 되게 솔랭 할 때랑 팀랭 할 때랑 이게 차이가 많은 걸 좀 느끼겠더라고요.
음, 예.
어, 그래서 많은 개개인의 실력 차도 중요하겠지만 솔직히 팀원 간의 그런 뭐 커뮤니케이션이 되게 중요하지 않았나 어, 이번에 그런 걸 되게 많이 느꼈어요. 네, 팀원 네네
음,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오늘 경기에서 이제 경기에 임하는 각오 같은 거 있으시면은 간단하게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어 저희는 뭐 닭강정만 보고 달려왔기 때문에
<laughs> 예.
무조건 이길 겁니다. 네, 닭강정을 꼭 먹으러, <laughs> 먹으러 가겠습니다.
무조건 이긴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일단 오늘도 결승전 오늘 좋은 경기력 보여주시길 간절히 기원을 합니다. 끝까지 이, 이왕 이긴 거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겨야죠.
네, 감사합니다. 아유, 그래야죠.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경기 힘내주시고요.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인터뷰가 끝났고, 그리고 이제 저거를 공, 공지를 좀 할게요. 오늘 시청자 상품이 있습니다. 이제 지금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강, 닭강정, 둘기둘기 닭강정에서 스폰서하는 닭강정 두 박스 내지 세 박스 정도가 오늘 나갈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저 고블린님이 보내주시는 더치커피, 더치커피 이백오십 밀리리터짜리 세 병이 있고, 그리고 수수께끼가 열 개가 있습니다. 열 개 중에서 다섯 개는 이제 이벤트로, 혹, 그 이제 롤계에서 진행되는 이벤트로 나갈 거고요. 다섯 개는 이제 저희가 즉흥적으로 저 이제 채팅창에다가 들어가는 이, <laughs> 이제 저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타가실 수 있으니까요. 많이 이 관전 바라고요. 그리고 뭐 롤계에다가 광고들 많이 해주시면 좋겠네요. 예, 그리고, 그리고 방식이 이제 이거는 이제 매 경기마다 진행이 되고요. 오늘은 오 판 삼 선승제이기 때문에 경기가 어, 얼마나 길어질지는 모르지만요. 이제 매 판마다 킬댐 맞추기, 킬, 킬, 아니, 킬 맞추기, 그리고 이제 롤 게시판을 통한 랜덤 이벤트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자, 이제 팀원들을, 선수들이 슬슬 초대가 돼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일찍 시작하는 게 좋죠. 오늘.
네.
예.
예, 지금 롤계 이제 이벤트 일 경기, 툰드라누님이 올려주신 이벤트 일 경기 이벤트가 시작이 됐습니다. 일 경기 킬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총, 그러니까 누구 한 명이 아니라 한 일 경기에서 나오는 킬뎃을 총 킬뎃을 맞춰, 에, 킬을 맞춰주시면 되거든요. 어, 예를 들어서 뭐 육 팀과 팔 팀이 붙는다고 했을 때 이십삼 대 삼십사 뭐 이런 식으로 육 팀 팔 팀입니다. 육 팀 팔 팀. 요 순서대로 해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덟 시 십 분까지 달린 댓글만 인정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슬슬 선수들이 초대가 되네요. <clears throat>
저희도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예, 예.
오늘, 예, 오늘 경기 어떻게 예상하시는지.
오늘, 네, 오늘 경기 양상이 어떻게 될지.
예. 어, 저 같은 경우엔, 예, 예.
우선, 네.
먼저, 먼저 말씀하십시오.
우선 저희끼리 픽 밴 한번 예상을 해볼까요?
<clears throat> 아, 밴 픽이요?
네. 밴 픽이 어떻게 될까 한번 예측을 한번 해보죠.
어, 일단, 예, 확실한 거는, 여태까지 이제 저 코란 팀, 육 팀을 상대해왔던, 아니, 팔 팀을 상대해왔던 이제 팀들은 코란 삼 밴을 하고 지는, 무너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쵸.
예, 그렇죠.
예, 이게 진짜
거의,
저도 그랬고요.
변수입니다.
네, 항상 코란 삼 밴이었죠, 거의.
거의 삼 밴 아니면 진짜 잘해봐야 이 밴이었죠. 이 밴에다가 이제 뭐 루시안 밴이라든지 아니면 트리스타나 밴 이런 식으로 나왔었는데, 아, 혹은 뭐 고펑님을 겨냥한 잔나 밴도 나온 적이 있긴 하지만은 최소한 두 개 이상은 코란 밴이 나왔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근데 그렇게 해놓고 코란 선수가 로밍을 다니기 시작하면 게임이 터진 경우가 정말 많았어요.
정말 많았죠.
예, 이제 육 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서든지 팔 팀 코란 선수가 top에서 내려오지 못하도록 묶어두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로밍을 어떻게 막느냐가 아마 관건이 될 건데, 이거를 코란 삼 밴 한다고 뭔가 막을 수 있을까? 그건 좀 아니라고 보고, 어, 세 번째로는 이제 저 이제 루비드코어 선수의 미드를 이제 좀 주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루비드코어 선수가 이제 데이트리퍼 선수하고 연계를 해가지고 top, top mid를 갖다 다 터트리고 사 인갱을 가는 그런 모양새가 많이 나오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육 팀이 조금 더 강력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코란 선수를 어떻게 봉인하느냐가 문제겠지만요. 예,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음.
올페, 올페찡님은 이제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는 픽 밴에서는 글쎄 일단 팔 팀에서 육 팀 상대할 때 픽이 어떻게 나올지는 그렇게 가늠은 안 돼요. 가늠 안 되는 이유가 거의 승자조 결승까지는 그 육 팀에서 거의 비슷한 픽들이 많이 나왔는데 승자조 결승, 결승, 그러니까 리벤지잖아요.
예. 예.
이 같은 양 팀이 만난 거였잖아요.
예, 그렇죠.
그때는 각 라인에서 상당히 다양한 픽을 보여줬어요. 그래가지고 아, 어떻게 예측하기 힘들겠지만 아무래도 리벤지니까 어, 제 생각에는 top 데이트리퍼님
예.
쪽을 많이 경향해서 밴을 하지 않을까 싶고요. 팔 팀에서.
그렇죠.
그리고 팔 팀을 봤을 때는 어, 그 우리 야- 얌고님이 그 측정을 해- 해서 표를 만져, 만들어 주셨잖아요.
예.
그걸 보면은 이 팀은 거의 픽이 진짜 비슷합니다.
그렇죠. 거의 뭐 저게 돼 있죠.
예, 거의 비슷하고 어, 패자조 결승할 때 트타를 묶는 묶으려고 트타 이제 원딜을 원딜 밴 두 개를 했었는데 마지막에 어쨌든 코란 선수를 하나 풀어줘서 아칼리가 많은 활약을 했, 했었단 말이죠.
예. 개인으로. 예. 그렇죠.
그래서 막상 트타 선 트타 그러니까 신승범 선수를 막기도 뭐하고 고펑 선수의 이블린이 생각보다 많은 활약을 했었고 예, 상당히 예측하기 어려운데 제 생각에는 그때 코퍼, 고펑 선수를 묶어놨었는데 그것도 안 통했고 아 상당히 예측하기 어렵지만 왠지 이번에도 트타 선수를 묶는 밴이 하나 나올 것 같고 코란 선수 쪽에서 좀 많이 밴을 할 것 같아요.
그렇죠.
코란 선수 쪽을.
그렇죠.
네, 아칼리나 네, 아칼리나 어, 또 카타 이 두 개는 꼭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래도 아칼리. 예. <laughs>
카타 같은 경우에는 스킬 초기화가 되잖아요.
예.
상당히 위험한 캐릭이니까.
그렇죠.
사실상 그 전에 지금까지 경기를 쭉 봐왔지만은 이제 육 팀 같은 경우, 코란팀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느낌이었죠. 정립되기 전에 에스케이티원 같은 페이커 원맨팀, 코란 원맨팀 같은 느낌이 굉장히 강했었는데 비해서 지금 경기를 점점 거쳐오면 거쳐올수록 이제 신승범 선수의 이제 활약이라던가 아니면은 고펑 선수의 그 이블린 기가 막힌 그 한타를 여는 이니시 그런 것들이 이제 보인단 말이에요.
예, 예, 네. 그렇죠.
이런 거 보고 있으면은 어 그냥 단순히 랭크 그 저 뭡니까 rating 갖고만 게임의 승패를 판단하기는 좀 무리가 아닌가 싶어요. 저도.
예, 힘든 아마 양팀 엄청 골머리를 썩히고 썩고 있겠죠. 지금.
그렇죠. 심리전도 대단할 거고요. 지금 <laughs> 스크림 하면서.
네. 레이튼 레이튼 해설자는 어떻게 보시는지.
어, 저는 일단 그 팔 팀에서 좀 불안 요소가 있는 게 이제 에비네님이 해외 유저시잖아요.
아, 그렇죠.
아, 맞죠, 그렇죠.
그쵸. 이제 일단 핑이 튀고 튀지 않, 안 나지 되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팔 팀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mid top이 서로 swap이 가능하고 정글이랑 서폿이 서로 swap이 가능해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그냥 챔프로 이제 좀 애매한 거를 먼저 잡아놔서 그거에 맞춰서 이제 픽을 하다가는 이제 육 팀에서 픽이 꼬여버릴 수도 있는 거고 카운터를 의외로 맞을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만약에 육 팀에서 좀 이렇게 전략적인 수를 준비해 왔다 그러면 아예 코라님을 프리하게 풀어두고
예.
그 본라인 쪽에 밴을 좀 더 치중을 해서 뭐 고펑을 일부러 정글로 돌린다던가 해서
그렇죠.
음, 괜찮, 예.
육 팀은 지금 본라인이 굉장히 세거든요. 그리고 데이트리플로 선수가 그 코라님이랑 이제 만라인을 섰을 때 딱히 이제 꿀린다라고 느끼기에는 좀 그런 느낌이 없진 않아 있긴 한데 그래도 버틸 수는 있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top은 그냥 버티는 식으로 가고 봇의 밴 카드 세 장을 모두 써서 봇에서 게임을 터트리고 박살내 버리겠다라는 식으로 전략을 들고 나왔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데이트리퍼 선수 피지컬 좋아요. <clears throat> 그렇죠. 어, 저번에 코란 팀하고 경기를 했었을 때는 코란 선수의 로밍을 얼마나 막느냐가 게임 중에서 이제 코란 팀이 이제 패배를 물론 뭐 다 이기고 올라온 건 아니잖아요. 중간중간에 뭐 이 대 일이던 뭐 이런 식으로 엎치락뒤치락을 했었는데 코란 선수의 로밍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다른 라인들이 힘들어지는 건 아직까지는 사실이에요.
예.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clears throat>
이제 top 라인에서 최대한 붙잡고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거를 어떤 챔프로 누가 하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 그리고 코란 선수가 아칼리나 카타를 들었을 때 우리 그 지난번 승자조 결승할 때 이 두 팀 만났었잖아요.
예. 예.
그때 코란 선수가 아칼리를 두 판 했는데 그때 이제 육 팀에서 탈진을 두 개인가 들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예.
두 개인가 세 개인가?
완전히 대아칼리용 저거였죠.
예. 예, 완전 묶는 방법을 이제 그걸 서, 선택을 했었잖아요. 그리고 그, 그리고 그게 통했고요.
예. 예.
어, 그렇게 봤을 때 코란 선수가 카타나 아칼리를 가져간다고 해서 이제 대처법이 있기 때문에 육 팀에서는 그 레이튼 선수가 말한 것처럼 어떻게 보면 픽 밴에서 코란 선수를 풀, 풀고 봇을 막 봇뒤를 묶는다면은 그것도 좀 쉽게 이끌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긴 되네요.
음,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선수들이 거의 다 입장을 하신 것 같네요. 얌고 선수님만 오시면 되는데. <clears throat>
아, 가위바위보 진행됐고 이제 코란님이 진영 선택을 하면 되겠네요.
예.
아, 오늘 이제 거의 두 달에 거친 알챔스 결승이잖아요.
그렇죠. 십일월 초에 시작을 해서 십이월 말.
예, 십일월 딱 일 일에, 일 일에 시작을 했고요.
그렇죠.
최종 결승인데 이제 상당히 기대됩니다.
와. 정말 길었네요.
예.
예.
<laughs>
그래도 올해가 가기 전에 게임이 끝나서 다행입니다. <laughs>
맞습니다.
그 지금 얌고님은 저거 이제 줄 맞추기 이거 진영 선택하고 나서 아마 오실 거예요.
아, 브이피엔 설정하신답니까?
음.
아,
중요하죠. 해야죠, 브이피엔.
그렇죠. 어떻게 해서든 핑을 낮춰야 되기 때문에.
저도, 예, 그쵸. 저도 일, 이 회 때 캐나다에서 참가를 했었는데, 아, 그 시간 맞추는 것도 일이고, 핑 튀면, 아, 팀원한테 미안해가지고.
예측 클릭을 해야 되죠. <laughs> 예측 어택.
그렇죠.
지난번에 그랬잖아요. 레이튼, 아, 레이튼 선수가 아니라 그 에비넴 선수가 워익인가 했을 때 미드에서 혼자 방황하다 죽은 경우가 있었어요. <laughs> 그때 기억나시나요?
아, 맞, 기억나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저희도 어, 왜 저러실까 왜 저러실까 하다가 아,
예, 저도 기억납니다.
궁이 굉장히 늦게 나갔는데, 이게 아마 눌러놓고 막 핑 천, 이천 막 튀면서,
네네네.
그쵸.
조정해야 됩니다.
아, 지금, 어, 지금 참여자가 무려 이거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무려 쉰여덟 분, 아니, 쉰일곱 분이네요. 엄청 많습니다, 오늘.
네, 오늘 뭐 시간도 많이 오랫동안 좀 진행할 거, 진행될 것 같고 더 들어오시겠죠?
예. 예, 한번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소망으로 블라인드 픽은 안 갔으면,
<laughs>
<laughs> 비까지 갈, 갈지도 모르죠.
블라인드 픽이면 다섯 경기째인데.
사 경기까지는 괜찮은데, 아, 오 경기는 조금 힘들지 않나.
예. 예. 알겠습니다. 잠시 그러면은 기다리는 동안에 저거 뭐 음악이라도 하나 좀 틀어주시죠.
네, 비지엠이라도
저거 좀 비지엠이라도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영.
어, 오늘 토토가 했는데, 구십 년대 댄스 음악으로
아. <laughs>
중계는 툰드라 누리님이 하고 계십니다.
예, 오늘 중계는 툰드라 누리님이 진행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는 알지롱, 알지롱 챔피언스 리그 해설 사이버스타고요. 올펠등님하고 레이팅 교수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 시청자 이벤트 한 번 더 말씀하고
예, 시청자 이벤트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지금 롤게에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일 경기 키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뭐 몇 대 몇으로 맞춰주시면 되고 육 팀 대 팔 팀 순서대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분밖에 안 남았어요.
예, 저는 그럼 잠깐 담배 하나 피고 올게요.
네. 십 분에 제가 이거 롤게 댓글에다가 달아 놓을게요.
아, 여기까지?
예, 데, 데드라인.
카운트, 절취선.
예. 음악이 나가고 있나요?
뭐, 저는 지금 방송 소리 꺼가지고 음악이 나오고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지난주에 제가 실수를 안 했다면 해설을 안 하고 게임을 하고 있겠죠?
아, 지난주 경기셨어요?
네.
패자조 결승?
네.
<laughs> 아, 아, 아. 그러네요.
아쉽습니다.
그때 호주에서 하셨, 하신 거예요?
아니요, 저는 이제 한국 들어와 있으니까 이제 한국에서 한 거죠.
아,
지난주 거는.
사실 이번, 오늘 두 팀 다 한번 이제 승자조 결승에서 만났던 팀들이라 전략적인, 예, 전략적인 쇼부 좀 그런 거 들고 나온다면은 재밌을 것 같기도 해요.
저도 두 팀 다 만나긴 했는데.
막 라인 swap이라던가.
네. 두 팀 다 잘하는 팀이라.
그러니까 이게 그 육 팀 팀장님을 까는 게 아니라 그 육 팀의 어떤 승리의 원동력이 되는 거는 팀장이 아니라 이제 top에서 버텨주는 그 데이트리플로라고 본라인이 탄탄해서 이제 미드 서시는 그 팀장분도 그걸 안, 알고 그러시는 건지 되게 버티는 스타일로 게임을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그렇죠.
본인 주
그렇죠.
예, 예, 예.
캐릭을 잡지 않으면 굉장히 안정적으로 게임을 하세요. 보면.
반면에 코라님은 오늘 마지막 패자조 결승에서 엄청나게 적극적으로 해주셨죠.
예.
아, 그렇죠.
어, 거의 뭐 게임을 혼자서 다 풀었죠.
그렇죠. 진짜 인상 깊게 봤습니다.
예.
특히 그 자르반.
아, 그렇게 일찍 내려올 줄 알았으면은, 그렇게 내려오실 줄 알았으면은 좀 top champ를 다른 거를 픽하라고 오더를 하는 건데.
네. 그 top이 그 무슨 헛 엔젤 허트님인가?
네, 엔젤하트님.
예. 되게 힘드셨을 것 같아요. <laughs>
쉽지 않으셨죠? <laughs>
예.
아니, 근데 보통 그, 그래도 제가 오더는, 저희 팀 오더는 제가 거의 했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뭔가 경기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기이한 행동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거의 다 제 오더예요. <laughs> 그래서 그래도 막 그 오더로 막 망해도 이제 막 뭐라고 안 하고 다 따라주시니까 되게 재밌게 했어요. 게임 자체는. 지긴 져서 아쉬운 건 아쉬운 건데 그 사실 그 저희 팀이 굉장히 티어가 낮아서 광탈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게임을 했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높게 올라와서
알겠습니다.
지금 엘비넴 선수가 인터넷 상황이 너무, 예, 너무 안 좋다고 하네요.
좀 접속이 지연이 되죠.
예.
그러니까 또 신승범 선수가 결승이면 초청 정도는 해줘야 되는 게 아닌가 한국으로. <laughs> 이러고 있네요.
비행기 태워줘서.
어,
<laughs>
예.
귀빈 대접 받는데요?
이러고 있네요.
와서 비행기 타고 한국 와서 피씨방에서 한 게임 하고 그리고 집에 가는 거죠.
<laughs> 그렇죠.
<laughs> 다시 비행기 타고.
그렇죠. <laughs>
<laughs> 아, 여기 내신 요금으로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러고 <laughs> 문 열고. <laughs> 아, 선수들 픽 순서 조절할 수 있게 해주세요라고 요청이 왔는데, 어, 누리님이 요거, 아, 제가 또 요거 요청을 드리고 싶은 건데, 누리님이 그 방송 하시는 도중에 그 왜 그 아래쪽 하단 중앙에 보면은 그 선수들 아이콘이랑 초상화랑 이거 탭 나오잖아요. 그거 이렇게 드래그해서 top, 정글, 미드 요거 조절할 수 있는 거 아시죠?
아, 예. top 정글 미드 원딜.
예, 예, 요거 부탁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저 경기가 좀 지연이 되는데요. 어, 여, 여러분, 그래도 결승전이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얌고님이 지금 오 픽으로 들어가셔야 되나 보네요.
<clears throat> 예, 그렇죠.
이러면, 어, 근데 사 픽으로 들어오나 오 픽으로 들어오나 어차피 블루팀은 사, 오 픽이 동시에 진행하지 않나요? 먼저 들어와 계셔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렇죠. 뭐 별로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요. 일단 얌고님 들어와 주시면은 될 것 같은데. 지금 방장이 어느 분이시죠? 아, 루비드코어님이시구나.
예, 여러분들
예.
초대 권한은 아마 다 있을 거예요.
예, 그렇겠죠?
<laughs> 분위기가 몰수패로. <laughs>
방 수명이 십이 분 남았는데. <laughs>
<laughs>
이 방 터질 때까지 안 오면 밴카드 몰수 이런 거 없습니까? <laughs>
방을 이게 팜은 제가 알기로는 한 시간 정도,
사십 분 정도 진행이 돼요.
네.
사십 분 정도 유지가 돼요.
예, 사십 분 정도 꽤 시간이 긴데 이거 언제 파두셨단 거예요? 일곱 시 반 정도에 파두신 겁니까? <laughs>
주인님 피씨방에서 할 거 없으셔서 <laughs> 미리 파두셨다고.
예. 일단은 그러면 리방을 하는 걸로.
예.
예, 일단 나와주시고요. 리방 해주시죠, 누리님이. 그, 예, 그리고 해설, 해설자분들은 초대 받으시자마자 바로 관전 내려가는 거 마시고요.
그게 좋겠네요. 리방을 해서. 네. 예, 예.
오늘 누리님이 상당히 늦게 들어가시네요. 집에.
예, 오늘 또 바가지를 엄청 긁히시겠네요.
예, 오늘 또 바가지를 싸우고 나오셨어요?
아,
그러면 더 늦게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위험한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laughs> 안 갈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립해두는 거 아닌지.
아까
청립씨.
딱 글을 보니까 세 판 했는데 혼나셨다고. <laughs>
오늘 화질 구지네요라는 말이 나오는데 제가 보기에는 화질 그렇게 크게 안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아, 그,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안 되고, 다음 탑에서 프로그램 쪽에서 알지로 검색하신 다음에 들어오시면은 화질 굉장히 뛰어납니다.
아, 링크로 들으시면 안 되고? 예. 알지롱 검색어 알지롱 하면 맨 아래쪽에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이거 청, 참 이거 이제 지금 시청자분들이 지금 일흔일곱 분이에요. 김밀레님 방금 나가셔서 일흔여섯 분 됐는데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아주 뜨거운, 예, 알지롱거들의 성원과 함께 이번 결승전 진행이 되겠네요. 초대 권한 좀 주시죠.
코라님이 방장이시네요.
음흠.
양 팀이 또 오늘 결승답게 아이콘을 맞춰서 와서
예. <laughs>
저게 이제 증정된 거죠?
네, 증정된 거죠.
예, 증정된 겁니다, 지금.
이거 아이콘 이거 쓰면은 그 포로전 있잖아요. 그거 할 때 포로 바뀌어요?
아, 그렇다는 것 같더라고요.
아이콘, 아이콘.
예, 예.
그 포로 던지는 게임 모드 할 때 그 아이콘 들고 가면은
어. 네. 그 아이콘대로.
예, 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포로가, 예.
어, 오셨다.
에비네님 오셨네요. 아, 드디어 오셨네. 근데 두 분이 좀 바뀐 것 같은데, <laughs> 눈치님하고 에비네님하고 바뀌신 것 같은데, 눈치님, 눈치님 이쪽으로, 오케이, 눈치님 옮기셨고,